안녕하세요, 아라입니다. 제가 왜 이렇게 태극기를 밖에 달고 있냐면은 오늘은 광복절입니다. 8월 며칠이지? 네, 8월 15일, 8월 15일 광복절이라서 이렇게 태권도에 또 사진을 보내기 위해서 변산 리조트까지 와가지고 여기 태극기를 꾸역꾸역 그려가지고 이렇게 너무 더운데 이렇게 계속 사진을 찍고 있었습니다. 그러면은 안녕. 이거 그리고 잘 찍으면은 치킨 쿠폰도 주신대요. 그러면 치킨 쿠폰을 조금씩 기대해보고 안녕.
점프예체능 광복절 미션 이벤트 당첨자를 뽑겠습니다. 첫 번째 당첨자 김라희 축하합니다. 두 번째 당첨자.